실비 뜨면 렉 걸리는 거 말하는 거지.
어, 틀비가 궁 쓰거나 뭐 행동하면 끊긴 되나?
나도, 나도 있었어, 그거.
인내할
안 될 것 같은데? 안 된다, 안 된다. 어? 어떻게? 대형 파이어. 맞았다, 맞았다. 데모 맞았다. 근데 안 죽을 것 같은데? 죽었네? 아, 아, 저게 맞은 거구나. 비아가 맞은 거구나.
진짜. 터진 건 캔슬.
아, 엘리, 엘리냐나, 엘리냐나, 이러지 마! 도망간다.
스킬이 없네.
아, 더럽게 아프네, 씨.
오른쪽에 라센.
나 피 없어서 보기 힘들어.
나랑 붙어요, 이쪽으로.
오케이. 아!
라센 중앙으로 옮겼다.
뭐 맞고 넘어진 거야?
이쪽 라센.
응, 이거 때문에
빨리 도망가세요. 아니, 도망을 가시라니까!
재물이 될
<laughs> 도망을 가시라니까!
가기가 힘든데?
아, 얜 또 뭐야? 아, 일부러 몸빵 하려고 거기서 기다리고 있던 건데, 거기서 선물 상자를 까시면은 제가 매우 힘듭니다.
라센 노공.
아, 이 진짜 이렇게. 아, 이거 내가 엘리 떼어줄 수 있었는데. <laughs> 코드가 안 맞아갖고, 방금.
어, 엘리는 잡았어. 엘리님 엘리 잡아가지고. 좀 좋았네. 한번 막자.
아, 아니, 그게 아니야.
나도.
인정? 나 이티 일반이, 어? 나, 나 이티 일반이니까 그냥 정면 들이댄다?
어, 형 혼자밖에 없는데 뭘 그렇게 해. 빨리 와. 원들 빨리 와.
중앙에 미아 있어요.
이티 일바라 아니야.
아, 저 번지요. 에바랑 저 번지.
나, 나 이,
미아, 미아.
비온다.
나 이티 일바라 아니.
비온다. 비오는 거 조심하고. 아, 한번, 한번, 한번 피하시지.
누나, 누나, 앞으로, 누나, 앞으로.
외교자들.
아, 왜 이렇게 이렇게 한타가 아쉽냐.
나도 말자, 나 스킬 없거든.
뭐 하나 죽고 이러네.
뭐야, 린.
이쪽 라센이랑 엘리.
이거 린 저쪽으로 던져놓는다?
들어온다.
린 다시 올 거거든? 린 다시 던져놓고.
린이 중요한 게 아니야, 형. 린, 린 형이랑 놀아야 돼.
그러니까 린 지금 계속 내가 지금 보고 있잖아.
그러니까 계속 놀고 있었다고, 그쪽이랑.
아, 에바까지 왔다! 잠깐만, 에바만 있을 게 아니잖아.
나이스. 하겠다. 굿.
아우, 진짜 그래도 그만 때려!
아, 똑같아.
아, 뭔 얘기야 또. 아, 씨, 프로퍼 맞았구나, 쟤.
유나 찼다.
엘리 날라봉 빠졌고, 여기 라센 조심. 아, 미아를 쳤어야 되는데.
어, 미아가 하나 되는데, 미아가 편치 안 맞아.
아, 우리 집이 너무 안 돼.
알바 안 된대.
아, 에바 개딸피였네? 어, 내가 엘리 잡, 엘리 패고 있었는데, 에바가 오더라고. 확인하다. 아, 진짜 졸라 신중하게 써야 되네.
린 가방 빠졌다.
노랑 조심. 라이선도 돌아다닐 수 있어.
음.
미아 소리 들리고. 미아 중앙 같은데.
우리의 성지를 지켜라.
아우씨, 탱커들 레벨 이십 대인데 벌써 쟤는 삼십일이네. 대박이다.
들어가, 들어가.
그래. 엘리 세 발 다 빠졌고. 왼쪽에 라센. 어, 미아 중, 전면으로 들어온다, 그냥.
버프 삼십 초.
에바가 왜 멈피야, 도대체.
안 돼, 안 돼, 안 돼.
음.
버프 십 초.
일단 초바지 나왔다.
아,
여기라도 뺐으면 좋았는데. 나왔다.
버프 빠졌다.
음. 라인 밀렸는데?
라인 쭉 밀 테니까.
오케이, 그러면 씨알 한번 보자. 아, 이건가?
라인 좀 더.
이쪽으로 애들 두 명 정도 올 텐데. 라이슨 잡았다, 라이슨 잡았다.
컷.
오케이.
엘리? 내가 잡는다, 그냥. 아씨, 걸렸다. 어, 나 펀치 당했다.
나이스. 타워 깰게.
음, 빠,
어, 이거 나 피가 얼마나 적었길래.
반자, 반자.
언제인데 최고의 저항이 터져. 아이고야.
빠져, 빠져.
까지.
와, 이걸 잡네. 정말.
그냥 핵펀치 좀 맞았어.
이날 펀치 거리 살짝 모자랐어. 나 확실히 바뀌었다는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와, 더 버티긴 힘들다, 이제.
아, 짧어.
음, 짧았다. 누나 조심. 때리긴 해야겠다, 나도.
에바 스파이어.
어, 앞에서 내가 그냥 계속 맞아야 돼, 이거. 어, 누나 가, 누나 그냥 가. 아이고. 그냥 가, 그냥 가. 나, 나 버려, 그냥.
엘리, 엘리 들어가, 엘리 들어가요.
이거 견제만 해주고 나한테 오지 마. 어차피 계속 납치당할 거야, 봐라.
오빠가 나한테 뛰어올 것 같았어.
여기 포격 좀 사줄 수 있어요? 포격 남았나? 아, 진짜 졸라 오래 만나나. 나이스.
나이스. 라센 개피. 어, 라센 컷, 라센 컷.
컷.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에바, 에바 초계피다, 에바 초계피.
에바 컷. 어, 졸라 오래 버텼네, 진짜.
좋은, 좋은 결정자리였.
엘린이 앞으로, 엘린이 앞으로!
공상이야.
저거 번자면, 저거 번자면 잡아요. 본지는.
뭐야.
누나 저거 거의 단골 손님인데. 누나 세 개씩 맞았어.
어.
왜 못 가게 막았어, 일로, 여기.
우리, 우리 집 터지는데?
그렇다고 탱커들이 집을 갈 순 없잖아. 어차피 못 막는데. 야, 야, 그쪽으로 에바 간다, 에바 간다! 에바 밀쳐냈고 한번, 아이고.
아, 공지 먹혔어, 우리?
어, 우리 먹혔어. 처음부터 먹힌 상,
아니, 미아 치는 거 내가 겐세이 쳤는데 그거 먹혔네? 뒤에 다 잡고 올라오는 건데.
먹힌 상태에서 싸웠
이게 상태에서 싸웠어. 너네 여기서.
아, 먹혔었다고?
어, 이미 먹혔었어.
어, 이미, 이미 먹혔어.
아, 그러면은 미아가 그거 망치로 먹었나 보다.
이미 먹은 상태에서 싸웠던 거고.
아, 내가 먹기 직전에 들어갔는데 먹은 걸 못 봤네.
어차피 그렇다고 뭐 탱커들이 돌아가서 잡을 수 있는 건 아니잖아. 우린 들어가는 게 맞아.
아, 근데 미아 치고 있어가지고 반제로 견제하러 갔단 말이야. 아, 뭐, 씨, 아무것도 못하고 지네.
나 공, 아, 돌아왔나?
아니, 정 미아 레벨 봐, 저거.
오십이야? 이 장 일 모? 이 장 일 모면 링 하나 더 사고 협펀치 원샷은 나겠다, 아직까지. 내 라인 끌고 들어가는 게 졸라 빡세다는 건데. 이쪽 시야 본다. 어우, 야, 야, 왜 이렇게 많냐?
미아, 미아 돈다, 미아 돈다.
엘리, 아, 뭐야, 엘리였어, 저거? 잠깐만.
아,
이거?
까비.
여기 린이랑 에바 둘 다 있다. 어, 미아도 있다. 지금 맥, 근데 맥시마 살 돈 없는데, 지금. 아이고, 아파라.
여기 둘. 둘러,
나도 전진한다.
라센 한 대야, 형.
내가 잡히는 상황이야.
라센 한 대, 라센 한 대.
컷, 컷.
네, 땄어요.
아씨, 폭폭 더럽게 아프다.
원딜 여기.
아, 역시 맥시마 없어서 원샷 안 나. 맥시마까지 빨아야 나는 건데, 저거. 이거 나 지원 되나? 아, 내가 나오겠다, 알았어. <laughs> 미아 거기 있는 거?
컷.
땅으로 먹자, 이거.
너 잡았어.
있어요.
에바 밖으로 밀쳤어. 다시 왔네? 다시 들어가, 그러면. <laughs> 다시 들어가. 난 널 원하지 않아. 다시 한번 띄우고. 컷. Trooper 뭐였어? 내가 확인하고 갈게. 아, 뒤로 가는구나.
방어야, 방어 올라가.
백령포까지 싶은 분은 상자를 깨주시길 부탁드립니다. 트롭 가자.
소리랑 아빠 게임 소리랑 섞여서 무서운 소리 나.
이제 너의 역할은 끝났다.
어이, 얼마나?
아빠 아직도 클리커, 엄마야, 엄마야, 엄마야.
파티. 더 많이.
내가 먹고 있다, 이거. 아, 저쪽도 먹기 시작했다. 누가 더 빠르?
할 수 있어.
땅이다, 이거. 보이네. 아, 저기서 한번 더 먹어야 되네, 그러면.
저거 밀어놓고 오 번 치러 가면 되지.
어우, 천재인데? 더 들어가.
부르는 거 빠졌다. 좀 긁, 긁을 수 있으면 긁어봐. 렉이 걸리냐.
아, 이거 세계수 조심. 아, 하이.
휴톤 미안하다.
와, 어떻게 치냐, 이것들.
튀어, 제킬.
백개 조심, 이쪽으로 애들 온다. 내가 죽는 거야, 어쩔 수 없어서.
보았노라.
뭐,
아빠 아직도 클리커 다 못 잡았어?
나 없어도 되지 않나?
오른쪽 조심. 오른쪽 조심.
야, 미아 온다, 이쪽으로.
나 유나 탔다잉.
엘리코. 우리 엘리코.
어우, 씨, 얘들 나한테 그냥 점프해버리네.
Good. 좋아.
<laughs>
아, 공발만 안 빠졌어도 진짜 두 시간
공격 아니면 전지.
전지가 더 편한 거지.
여기 린, 린. 잡혔다, 빠져.
음, 어?
중앙 라인 둡시다. 안 들어오려나?
안 들어오네.
안 오겠다.
쟤 뭐야?
미아, 옆에 미아.
저 뭐야?
음, 에바.
아, 돈 봤는데. 얘네 십 분 남았거든?
중간에서 내가 한번 다리 끊어야겠다, 이거.
어,
어어어.
어?
아니야, 아니야. 나 다리 끊는 거야.
원딜 없다. 싸우자.
오지마, 오지마. 이거 다리 끊는 거야. 어, 죽는 거야.
나 안 죽었는데 제발 살려줘.
나랑?
형, 빨자, 빼자. 아, 얘네 우리가 묶자.
어, 너, 너 빠지라고 보다. 아니면 우리끼리 묶고 있자, 얘네.
나? 조, 죽.
괜찮아. 얘 들어왔고.
네, 여기 있어요.
아, 씨.
야, 에바 뒤로 들어간다, 에바 들어간다, 에바 들어간다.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앞으로, 쭉 앞으로.
이쪽으로 와줘.
쭉 앞으로, 쭉 앞으로.
이쪽으로 와줘.
나 간다.
쭉 앞으로, 쭉 앞으로. 나 없어도 돼. 나 그냥 얘랑 계속 모을게.
이쪽으로 와줘. 괜찮아요. 괜찮아요.
지가 내 손아귀에서 도망가지 못하게 쟤네 공격은 내가 더 빠른데?
여기 이쪽 덮쳐, 이쪽 덮쳐. 앞에, 앞에, 앞에 봐줘, 앞에 린. 어, 렉 봐, 씨.
그레이트. 영원히 참. 더블 킬.
스파이어만 조심하자.
자, 에바, 에바 이제 돌아갔어.
벽 쪽으로 붙어. 이, 이쪽, 이쪽에 붙지 말고 이쪽 벽으로 붙으세요.
에바 돌아갔어, 에바 돌아갔어.
어, 집에만 안쪽으로 붙어.
에바, 에바 나왔다.
엘린이 거기 있으면 죽거든요.
트로파 던, 야, 빠져서 전지 먹자. 나올 것 같은데?
난
이게 모르는 상황인가?
에바 개핀데.
아이고, 어, 뭐야, 이거. 기다렸다. 방금 들어간다. 에바 개피. 에바, 에바 막타 맞았어. 에바 막타 맞았어. 어? 이러면 에바 죽는데?
나?
에바 죽잖아, 이러면. 에바 희한하게 번지하네? 저거 죽는 건데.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나?
그래.
오케이, 오케이.
끝내겠는데?
에바 다른 게 나아겠다. 나한테 번지를 하네.
두 놈, 두 놈이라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공, 공 조심.
어디로 끌려고?
오, 이겼어. 아, 미아 때문에 개빡쳤네, 진짜. 아, 자꾸 나 보이지도 않는 데서 뿌리 쓰고 나 맞으면은 끄트머리에 맞으면 그냥 바로 세계수 쏘고.
세계수, 세계수, 세계수.
여자의 직감은 틀리지 않아.
아까도 그랬는데.